폭거북스와 메가 깜까미가 등장을 하는데, 안녕하세요, 맛가다입니다. 새로운 어둠 속 불꽃 이벤트에서 어둠에 뛰어들거나 불꽃을 일으키라는 게시가 왔습니다. 폭거북스와 메가 깜까미가 등장을 하는데, 폭거북스는 별 세 개 레이드 배틀에서 승리 시 얻을 수 있으며 메가 깜까미는 메가 레이드 배틀에서 승리 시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열 시부터 칠월 이일 일요일 이십 시까지 진행이 되며 폭발 거북 포켓몬 폭거북스가 새로 등장하니 한번 잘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 등장하는 메가 깜까미도 만나볼 수 있는데, 혹시 텅구리 알로라가 없으신 분들은 별 세 개 레이드 배틀에서 한번 노려보시고, 전설 레이드 배틀에서는 이번에 히드런이 등장을 합니다. 히드런은 스페셜 어택으로 마그마 스톤을 배우고 있으며 트레이너 배틀 위력 육십오, 체육관 및 레이드 배틀 위력 칠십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보너스는 레이드 배틀에서 승리 시 경험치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였고, 레이드 배틀에서 얻을 수 있는 포켓몬의 사탕이 세 개가 증가하며 트레이너 배틀 레벨 삼십일 이상의 트레이너가 레이드 배틀에서 추가 사탕 엑스엘 한 개를 획득합니다. 불꽃 타입 악타입 포켓몬을 데리고 있는 고로켓단 조무래기가 포켓스톱과 열기구로 더 자주 등장하며, 향로를 사용하면 불꽃 타입 포켓몬이 더 자주 등장합니다. 상체 확률은 제외된다고 합니다. 향로를 사용하면 악타입 포켓몬이 더 자주 등장하며 이것도 역시 선체 확률은 제외된다고 합니다. 선택형 시간제한 리서치가 나오는데, 이벤트 내내 어둠 속 불꽃에 관한 시간제한 리서치를 진행할 수 있고, 완료를 하면 프리미엄 배틀 패스와 만 오천의 경험치를 받고 관련된 이벤트 포켓몬이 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필드 리서치 과제를 완료하고 만나는 포켓몬들은 냐옹 알로라, 질퍽이 알로라, 텅구리 알로라, 마그마, 호프니, 불켜미, 폭거북스가 있고 운이 좋으면 이로치드도 만날 수 있겠군요. 컬렉션 챌린지도 진행을 하는데 어둠 속 불꽃 이벤트 컬렉션 챌린지가 개최됩니다. 컬렉션 챌린지는 컬렉션 챌린지의 포켓몬 타입은 시간제한 리서치 선택한 경로에 따라 결정이 되며, 이벤트 종료까지 컬렉션 챌린지를 완료하면 오천 경험치와 헬가의 메가 에너지 백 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메가 헬가로 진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이언틱 소셜 앱 캠프파이어의 새로운 레이드 그룹 기능이 이제 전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월 이십칠일 날짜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캠프파이어 기능으로 소셜 미디어 기능이 좀 더 강화된다고 합니다. 포켓몬고 맵의 내 맵 오른쪽 구석에 있는 녹색 지도를 탭하면 캠프파이어를 실행하여 주변에 진행 중인 레이드 배틀과 신호 활동을 모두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여기 보면은 여기 조그마한 요, 요거 이거를 눌러서 주변에 레이드 배틀과 지금 참여 중인 인원이나 이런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레이드 그룹 메뉴를 열면 메뉴 또는 map view를 통해 레이드 배틀을 개최할 것인지 아니면 기존 레이드 배틀에 참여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고, 일단 이거를 보면은 이제 레이드 배틀 이제 방을 이제 파거나 아니면은 참가하거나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레이드 배틀을 주최할 경우 주변 트레이너 최대 다섯 명까지 그룹을 결성해서 같이 이제 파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전 세계 트레이너와 같이 레이드 구성을 하고 커뮤니티를 뭐 결성해가지고 좀 더 어, 커뮤니티 친화적인 게임을 즐겨보라는 어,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여러 명이 같이 이렇게 그룹을 맺어가지고 플레이를 할 경우 좀 더 재미도 있고, 또 원거리나 아니면 근거리를 통해가지고 좀 더 이제 의사소통을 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재밌는 느낌이 나겠죠. 하지만 어 한국과는 약간 좀 맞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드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고 배틀리그 숨겨진 보석 최신 정보가 들어왔는데, 이제 고 배틀리그에 어, 또 다른 시즌이 왔습니다. 숨겨진 보석 시즌이 왔고, 이제 배틀리그 시즌 십일 유월 이일 금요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아마 고 배틀리그를 중점으로 이제 즐기시는 분들은 아마도 여기 유월 이일부터 유월 구일 슈퍼리그 서머컵 슈퍼리그 버전 여기에 지금 참가를 하고 계실 텐데, 과연 얼마나 많이 올리실지 좀 궁금하네요. 그러면 유월 구일, 유월 십육일 슈퍼리그도 같이 하는데 이번엔 서머컵 하이퍼리그 버전을 개최합니다. 유월 십육일에서 유월 이십삼일에는 하이퍼리그와 엘리먼트컵 리틀 버전을 개최하고, 유월 이일에 유월 이십삼일에서 유월 삼십일에는 하이퍼리그와 싱글컵 슈퍼리그 버전을 개최합니다. 유월 삼십일에서 칠월 칠일에는 마스터리그 프리미어가 개최하고 싱글컵 슈퍼리그 버전이 개최됩니다. 여기는 배틀 승리 시 리워드로 별의 모래가 세 배 증가하는 그런 특징이 있고, 칠월 칠일부터 칠월 십사일엔 마스터리그와 레트로컵 슈퍼리그 버전이 개최됩니다. 칠월 십사일에서 칠월 이십일에는 슈퍼리그와 에스엘 리믹스가 개최되고, 칠월 이십일에서 칠월 이십팔일에는 슈퍼리그와 화석컵 슈퍼리그가 개최됩니다. 칠월 이십팔일에서 팔월 사일 하이퍼리그와 화석컵 슈퍼리그 버전이 개최됩니다. 팔월 사일에서 팔월 십일에는 하이퍼리그와 정글컵 리틀 버전이 개최됩니다. 회색깔로 표시된 거는 변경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팔월 십일일에서 팔월 십팔일에는 슈퍼리그, 하이퍼리그, 마스터리그가 개최됩니다. 혹시 마스터리그에 중점을 두신 분들은 팔월 십일에서 팔월 십팔일 보시면 될 것 같고, 팔월 십팔일에서 팔월 이십오일에는 마스터리그와 판타지컵 하이퍼리그 버전이 개최됩니다. 팔월 이십오일에서 구월 이일에는 마스터리그와 캐치컵 숨겨진 보석 버전이 개최됩니다. 아마 마지막을 장식하면서 숨겨진 보석 버전이라는 좀 새로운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숨겨진 보석 고 배틀리그 이벤트는 고 배틀 위켄드 야콘이 개최되며 이십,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토요일 영 시부터 칠월 이일 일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배틀 승리 시 리워드로 별의 모래 네 배, 한국 시간 영 시부터 이십삼 시 오십구 분 하루 최대 플레이 횟수가 오 세트에서 이십 세트로 증가해 총 백, 백 세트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배틀 중심의 무료 시간 제한 리서치를 진행할 수 있고, 리워드를 완료하면 의상 아이템 야콘 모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야콘 모자라니 좀 야하네요. 별의 모래를 얻을 수 있는 배틀 중심 유료 시간 제한 리서치를 일 달러에 판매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포켓몬고 월드 챔피언십 이천이십삼 년 이벤트를 개최하는데, 팔월 십일일 금요일부터 팔월 십오일 화요일까지 배, 포켓몬고 배틀 월드 챔피언십 이천이십삼 년이 개최됩니다. 개최된 리그는 슈퍼리그, 하이퍼리그, 마스터리그. 이제 여기서 이제 랭크 없이 만날 수 있는 포켓몬들은 레벨 일에선 몰드류, 레벨 육에서는 탐리스, 이제 이천 포인트에서는 턱없니, 이천오백 포인트에서는 딥상어동, 이천칠백 포인트에서는 미그메라, 이제 마스터 달성해서 삼천 포인트 되면은 마스크드 피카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어, 이로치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등장하는 포켓몬들은 이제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거죠. 마릴, 글라이거, 발모메, 코코파스, 요가랑, 대굴레오, 탱그릴, 롱스톤, 네루미, 마자용, 남옥녀, 시마사리, 고뉼렘, 우루, 게어르, 전설 레이드 포켓몬, 턱없니, 딥상어동, 미끄메라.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달려있는 여기 등급이 있어요. 레벨, 레벨 등급인데 여기에 맞춰서 보상으로 랜덤으로 등장합니다. 여기 보시면 숨겨진 보석에 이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시간 제한 리서치, 무료로 받는 시간 제한 리서치가 있는데 여기 백 회 승리 달성 시 별의 모래와 대단한 기술 머신 노멀, 여기는 사백 승을 해야지만 주고 대단한 기술 머신 스페셜은 오백 승을 해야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시간 제한 리서치는 한국 시간 유월 이일 금요일 다섯 시부터 유월 십육일 금요일 다섯 시까지 진행을 해야지만 이 오백 판을 승리해야지만 이걸 전부 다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의상 아이템 기타 리워드는 이제 닌텐도 소프트웨어 포켓몬스터 블랙 앤 화이트에서 등장하는 물풍경시티 관장 야콘을 모티브한 야콘 의상 아이템이 세트로 등장하며 야콘 포즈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여기 있는 등급 랭크를 달성해야지만 모두 다 받을 수가 있어요. 야콘 좀 야하네요. 근데 실제로 의상을 보면은 전혀 약간 어, 어, 이상하네요. 네, 이상합니다. 네, 좀 이상해요. 염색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컵 다음 컵이 개최되며 여기 천오백 씨피, 하이퍼리그 이천오백 씨피, 마스터리그 씨피 제한이 없습니다. 마스터 프리미어 씨피 제한이 없고 전설 환상의 전설 환상 울트라 비스트 참가할 수 없고 서머컵 슈퍼리그 버전 천오백 씨피 이하인 포켓몬만 참가 가능. 노마, 불꽃, 물, 불, 전기, 벌레 타입 포켓몬만 참가 가능. 서머컵 하이리 서머컵 하이퍼리그 버전 이천오백 씨피 이하인 포켓몬만 참가 가능. 노말, 불꽃, 불, 풀, 전기, 벌레 타입 포켓몬만 참가 가능. 엘레멘트컵 리틀 버전 오백 씨피 이하인 포켓몬만 참가 가능. 불꽃, 물, 풀 타입 포켓몬만 참가 가능. 진화할 수 있고 한 번도 진화하지 않은 포켓몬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진화할 수 있고 한 번도 진화하지 않은 포켓몬 번역이 좀 이상하네요. 싱글컵 슈퍼리그 버전 천오백 씨피 이하인 단일 포켓몬만 참가 가능. 마자용 에스퍼 타입 참가할 수 있지만 다 대짱이 물 타입, 땅 타입 포켓몬이 참가할 수 없다. 그러니까 단일 타입만 참가할 수 있어요. 이중 타입은 안 됩니다. 그리고 다음 포켓몬인 크레세리아와 테오키스 디펜스 폼은 참가할 수 없다고 합니다. 레트로컵 슈퍼리그 버전 천오백 씨피 이하인 포켓몬만 참가 가능. 악, 강철, 페어리 타입 포켓몬은 참가 불가. 화석컵 슈퍼리그 버전 천오백 씨피 이하인 포켓몬만 참가 가능. 물, 바위, 강철 타입 포켓몬만 참가 물, 바위, 강철 타입 포켓몬만 참가 가능. 에스엘 리믹스 엘리트 랭크 이상의 트레이너들이 슈퍼리그에서 가장 많이 팀을 넣은 이십 마리 포켓몬은 엘엑스 리믹스에 참가할 수 없습니다. 다음 포켓몬은 참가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상의 꽃, 나인테일 알로라, 야부엉, 랜턴, 마릴리, 블래키 무장조, 대짱이, 페리퍼, 깜까미, 요가레, 하비코리, 시카이저, 레지스틸, 테오키스, 디펜스폼, 바리톱스, 눈여아, 매더 가라르, 데로트, 가로막구리. 어, 딱 보면 딱 봐도 좀 사기죠. 판타지컵 하이퍼리그 버전 이천오백 씨피 이하인 포켓몬만 참가, 드래곤, 강철, 페어리 타입 포켓몬만 참가 가능, 매더, 가라르랑 코바로는 참가가 불가합니다. 캐치컵 숨겨진 보석 버전 천오백 씨피 이하인 포켓몬만 참가 가능, 이번 시즌에 잡은 포켓몬만 참가 가능, 환상의 포켓몬은 참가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즌 버전인 것 같아요. 시즌 버전. 새로운 기술 아쿠아 브레이크 special attack, 트레이너 배틀 위력 칠십, 일정 확률로 상대 포켓몬의 방어가 일 단계 하락합니다. 체육관 및 레이드 배틀 위력 칠십, 나뭇잎 normal attack, 트레이너, 트레이너 배틀 위력 육, 체육관 및 레이드 배틀 위력 구. 변경되는 기술 고드름침의 트레이너 배틀 위력이 오가 상승합니다. 냉도검니의 트레이너 배틀 위력이 오가 상승합니다. 구르기의 트레이너 배틀 위력이 일이 상승합니다. 진흙폭탄의 트레이너 배틀 위력이 오가 상승합니다. 씨폭탄의 트레이너 배틀 위력이 오가 상승합니다. 게이지 소모량이 증가합니다. 배울 수 있는 기술이 변경됩니다. 이제 얼음 타입이었던 고지 알로라가 드릴 라이너를 배울 수가 있고, 픽시가 새로운 normal attack인 요정의 반환을 배울 수 있고, 쿠어린이 이제 special attack인 차밍 보이스를 배울 수 있고, 골덕이 special attack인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 있고, 주래곤이 special attack인 드릴 라이너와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 있고, 파르셀이 special attack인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 있고, 샤미드가 special 브레이크, 아, 샤미드가 special attack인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 있고, 토게틱이 새로운 normal attack인 요정의 발언을 배울 수 있고, 누어가 special attack인 진흙폭탄을 배울 수 있고, 마기라스가 special attack인 세차게 휘두르기를 배울 수 있고, 릴리오가 special attack인 스톤 샤워를 배울 수가 있고, 아말도가 special attack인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 있고, 플로젤이 special attack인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 있고, 둥실라이드가 special attack인 매지컬 플레임을 배울 수 있고, 눈쓰기가 normal attack인 나뭇잎을 배울 수가 있고, 눈사랑이 normal attack인 나뭇잎을 배울 수가 있고, 데코파스가 special attack인 전자포를 배울 수가 있고, 히드런이 대지어, 어, 히드런이 대지의 힘을 배울 수가 있고, 대검귀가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 있고, 엘풍이 씨폭탄을 배울 수 있고, 니콜라가 special attack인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 있고, 에몬가가 special attack인 에크로벳을 배울 수 있고, 저리더프가 special attack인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 있고, 부켜미가 special attack인 매지컬 플레임을 배울 수가 있고, 툰베어가 special attack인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가 있고, 나물빼미가 새로운 normal attack인 나뭇잎을 배울 수가 있고, 빼미스로우가 나뭇잎을 배울 수가 있고, 모크나이프가 나뭇잎을 배울 수가 있고, 누리레느가 차밍 보이스를 배울 수가 있고, 짜라랑이 새로운 normal attack인 나뭇잎을 배울 수가 있고, 라란테스가 새로운 normal attack인 나뭇잎을 배울 수가 있고, 갑주문서가 special attack인 아쿠아 브레이크를 배울 수가 있고, 다투검이 special attack인 냉동펀치를 배울 수가 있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새로운 이제 attack을 배울 수 있는 애들을 보면은 어, 새로운 방식의 이제 좀 더 차별화된 나만의 deck을 짜가지고 싸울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서 여러분들, 이번에 포켓몬고에서 스타일숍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어, 포켓몬고는 어, 코디가 상당히 중요하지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개성을 꾸미기 위해서 어, 플레이어의 스타일을 꾸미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타일숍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이 약간 좀 번거롭고 뭐 코디 저장 기능도 없고, 이렇게 뭐 세트 아이템 이렇게 저장해가지고 나만의 스타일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원래 다른 게임들 보면. 근데 그런 기능이 없어가지고 상당히 좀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스타일을 이렇게 만들어 놓거나 아니면 입혀놓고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저장해 놓은 다음에 다음에 와가지고 누르기만 하면은 그때 저장했던 스타일대로 플레이어가 옷을 이렇게 갈아입는 그런 시스템을 추가해가지고 이번에 편의 기능을 좀 더 제공한다고 합니다. 위아래로 내렸던 이 스크롤바를 이제 보던 방식이 좀 더 이제 편하게 카테고리 형식으로 바뀌면서 수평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겨가면서 아이템을 장착하거나 볼 수 있고, 그리고 일부 의상 아이템들 있잖아요. 이런 뭐 피카츄 옷이라던가 파이리 후드티, 네, 뭐 관동지마 옷, 유월 이일 금요일부터 유월 육일 화요일, 그러니까 화요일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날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혹시 아직 의상 구매 안 하신 분들이나 컬렉션 모으시는 분들은 여러 의상 구매해가지고 플레이어를 한번 꾸며보시는 걸 어떠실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